무슨 갈비뼈인가 이게? 무슨, 어, 여기 또, 또 다른 모기가 나왔어. 에이, 우지. 어. 엄마, 오주통을 열어야 되는데 못 열어. 이 오주통이. 엄마, 이거 열어줘, 통. 여러분, 이상하죠? 여러분, 오주통, 아, 이거 넣는 거예요, 그냥.
이게 뭐야? 아, 이거 넣는 거예요?
<laughs> 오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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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맛있겠죠? <laughs> 이건 미-, 그냥 뭐 미스터리 팩이고, 어, 만져보니까 레어타입은 아니구나. 여러분, 저는 레어타입이 좋습니다. 야, 제가 <laughs> 그냥 어, 움직이기까지 해요. 우와. 우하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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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엄마, 일단 조립은 못하니까 일단 나중에 나 해보고 이제 이걸 딱!
이거 뭐 하고 노는 거예요? 어떻게 노는 거예요?
그냥 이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으, 무서워.
여기 안에다가 이걸 또
아, 세상에.
우주, 우주, 우주를 넣어봅시다.
어, 징그러.
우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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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. 오줌이 아니야, 오주. 오주다! 우주 들어가죠. 제가 흔한 엄마를 따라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제가 흔한 엄마를 좋아하거든요. 제가 흔한 엄마 인기 짱이라면서요. 자, 이걸, 이걸로 이제 이걸. <laughs> 여러분,
세상에.
우주인. <laughs>
아, 징그러워.
으, 우주.
너무 징그러워.
아, 우주, 나와라, 우주. 코, 콧물도 나오는데 어떡해.
세상에.
<laughs> 콧물도 나와, 이상해.
콧물도 나와.
이제 어제를 딱 뺍시다. 우주를 뺍시다. 여러분, 삼 탄 할 거예요, 아니면.
여기 뼈도 있고.
응.
이거 뭐야? 이것이 뭐예요? 내장인가요? 이게 뭔가요?
아니, 요게, 아니, 아니, 이게, 이게 보물이야.
위, 위인가요?
이게 보물.
아, 보물이에요, 그게?
어, 이게 보물. 리얼스톤 잼이면 좋은데, 리얼스톤 잼 아니라도, 좋아.
아, 손을 좀 깨끗하게 써보세요.
아, <laughs> 여기 뭐예요? 저기, 저기, 저기요. 아니, 오 탄?
손이 깨끗하게 되나요?
사 탄. 사 탄? 아니, 삼 탄? 아니. 아, 사 탄 하는 게 좋다. 사 탄. 여러분, 다, 나중에 사 탄 할 거라서 다음 영상도 꼭꼭 기대해주세요. 이 네 번째, 네 번째. 이게 두 번째야?
음, 이거 저, 이거.
이게 세 번째고, 이제 네 번째야?